아, 음, 한 편의점에서는 대기가 짱이라던가 그런 말이 있죠. 흑심이 무럭무럭 보인다. 아, 흑심이 보이네, 흑심이. 쓱 쳐다보니. 돌직구로 물어보네요, 편장. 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. 저 면접 보러 왔는데요.
아, 면접 보러 왔다네요. 편수.
네.
중요하죠. 언제부터 일하는지도.
어, 내일부터도 가능하긴 한데.
음, 몇 개월, 이거, 이건 더 중요하죠, 더.
일단 육 개월 정도요. <laughs>
어, 보통 알바생들이 생각하는 날짜 맞네.
네?
합격! 오늘 교육 받고 내일부터 출근하면 된다네요.
네, 네? 진짜 면접 끝이에요? 이렇게 간단하게?
뭐, 당연히 그런 생각을 하는데.
어, 더 물어보실 건 없으세요?
없죠.
아, 집에서 거울 보면서 연습한 거랑 완전 딴판이야.
아, 면접 연습해도 생각한 것처럼 안 나올 때도 있고, 생각한 것처럼 나올 때도 있고 그런 거죠, 뭐.
아, 아, 아무것도 아니에요.
제일 중요한 건 시간 약속을 엄수하는 거지.
편의점 면접은 처음이라 긴장했는데, 아, 좀 맥이 풀리네요. 이렇게 금방 끝나다니.
아, <laughs> 금방 끝났다고 보기엔 좀 그렇고. <laughs> 하긴, 시간 약속은 알바생뿐만 아니라 모두가 중요한 거죠. <laughs> 참 쉬운 편이죠. 점, 일 못하는 점장이니까 약간 유도리가 많은가 보죠.
네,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.
<laughs> 알바생이 부점장으로 치, 승진합니다. 일 떠넘기기.
아, 선배님이 부점장님이셨군요.
선배가 부점장, 알바생이 부점장. 음, 개인 사정은 복잡하니까 일단 패스. 음, 가족 경영 비슷하다네요. 음, 아닌데 가족 경영 같은? 뭐,
아,
편식, 편식.
네, 잘 부탁드립니다, 부점장님.
부점장은 아니에요.
그, 그러면, 어, 선배님?
선배님 맞습니다. <laughs> 선배, 어감이 좋죠. 일절만 해요, 일절만. 선배라고 해요, 선배.
네, 선배님.
하긴, 권한만 책임만 가는, 받는 것 같은 자리긴 하죠.
편의점은 처음 해보는데 <laughs> 잘 부탁드립니다.
자기소개서 확인 중요하죠. 한 살 어리고. <laughs>
우와, 대선배님이시네요?
고작 일 년 갖고 대선배가 되네요. 아르바이트. 편의점에 겨우 꽁치는 어디다 써먹어야 되나요? 비선실세. <laughs> 하긴, 점장하는 거 보니까 편식이 다 아는 것 같네요.
그럼 두 분이 다른 시간에 근무하시는 건가요?
일하는 거. 밤 열한 시가 되면 무조건 닫는 거.
아하. 어, 그러면 월화수목금은 저랑 선배님이 보고 주말은 점장님이 보시는 거군요?
주말은 소중하니깐요. <laughs> 너무 무, 문어발로 하면 망하기 쉽죠.
아, 점장님은 사업을 여러 개 하시는 건가요? 다른 점포도 혹시...
프라이버시, 프라이버시. 알바생 보고 부점장이라는. 점장 보고 아저씨. <laughs> 아저씨 아니고 점장님인데. 한 시간 근무 실화? 어, 눈치는 빠르네요, 점장님. 프라이버시, 프라이버시. 라이버시는 무슨. <laughs> 아, 분위기, 분위기 잡아보라고 비켜주는 거였네요. 아, 저렇게 말하는 사람이 오히려 자기 연애는 잘 못하죠. <laughs> 본심을 일 떠넘기기.
<laughs> 네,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<laughs>